남자의 최대 과격한 모습을 보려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시켜본다. 결혼하기 전에 까지는 시켜봐야 돼. <laughs> 그래야 찐 성격이 나와. 틱톡 최준용 가오봄 팬카페 탐방할 때 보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지금 시간을 할애해서 먼저 보여줄 가치가 있어요. 진짜 나 이거 보고 기겁을 했다 기겁을 했어 진짜. 틱톡에서 누가 만드셨나봐요. 주둥이방송 가오 버전이래.
엄마마마 멋있어 반했어 좀 같은 여자끼리 봐도 참 멋있어.
아니 이게 뭐야 도대체. <laughs> 노래 까탈레아 넣어놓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. <laughs> 어깨를 늘려놓은 거 봐봐. 아 개웃기네 진짜. 등촌 먹을 내 생각 났다고요? 등촌 먹을 내 생각이 왜 나? 아 등촌 먹을 때 자주 얘기했어. 또 이제 등촌 하니까 또 하나 일화가 생각이 나네요. 제가 제 친구와 등촌 샤브 칼국수 마감이 열 시인데 아홉 시 삼십일 분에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이 등촌 샤브 칼국수를 먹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샤브샤브 육수에 그 매콤한 육수에 미나리 야채들을 올려서 일 차로 끓이고 야채를 주워 먹은 다음에 그 끓는 물에 고기를 또 찍어서 고기를 익혀 먹고 그 다음에 거기 있는 건더기 다 주워 먹은 다음에 칼국수를 넣고 칼국수를 먹고 그 다음에 국물을 버린 다음에 거기 국물 남은 국물 조금에다가 밥까지 볶아 먹는 게 루틴이에요. 마감 이십구 분 전에 들어갔습니다. 사장님이 아이고 어떻게 우리 이십구 분 뒤 마감이 안 될 것 같은데 됩니다. <laughs> 아 그래 그냥 먹고 가 이러고 딱 앉았어. 근데 이제 거기 식당에는 이미 먹고 있는 손님들이 세 테이블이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음식이 한 오 분이나 십 분 뒤쯤에 나왔어요. 음식도 준비하는 시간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우리가 마감 전에 나왔습니다. 심지어 그 세 테이블보다 일찍 나왔어요. <laughs> 음식을 안 먹지 않았냐고요? 볶음밥까지 다 볶아 먹었습니다. 김치 리필했어요. <laughs> 처음에 아주머니가 그랬거든요. 저희 삼십 분에 다 먹을 수 있어요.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이거 어떻게 삼십 분에 다 먹어. 아 그냥 천천히 먹어. 근데 우리는 그 얘기를 듣고 오기가 생겨서 존나 빨리 먹었단 말이야. <laughs> 오기 생기잖아. 나 무시하는 것 같잖아. 나 먹을 수 있는데. 그래서 나갈 때 아주머니 사과 받았습니다. 미안하다고. 괜히 빨리 먹게 한 것 같다고. 괜히 부담 줘갖고. 근데 뭐 그렇게 막 무리해서 우겨 넣은 것도 아니야. 그냥 좀 빨리 먹어볼까? <laughs> 약간 이거였어요. 그냥 얘기 안 하고 이제 혼밥 모드 발동한 거지. 친구랑 왔지만 둘 다 혼밥 모드 발동한 거야. 이 자리에 이 공간은 오로지 나와 음식만 있다. 우리 둘만의 공간이다. 둘 다 그러고 먹었어. 평소에는 친구랑 이야기하면서 밥 먹냐고요? 근데 저는 약간 이런 타입이에요. 그러니까 약간 고기처럼 먹는 게 약간 천천히 준비된 음식 있잖아. 고기는 계속 구워야 되니까. 그러면은 다 구워지고 내 분량 후딱 먹고서는 먹고 들어. 남자 특 카페 가면은 이제 여자들은 한 시간 뒤 음료수 요만큼 남아있잖아. 남자들 들어가갖고 오 분 뒤 <laughs> 어 뭐라고? <laughs> 여자에게 카페 음료수란 수단이지만 남자에게 카페 음료수란 목적이기 때문에. <laughs> 여자에게 카페란 음료수 하나 시켜놓고 우리 뭐 시간 때우고 얘기 좀 하는 그런 장소. 남자에게 카페란 음료수 먹으러 가는데 <laughs> 음료수 먹는 김에 수다도 떠는 곳. 달라 수단과 목적이. 응, 그래서 이제 굿즈, 티켓 이런 거 팔면은 사실 여성분들이 좀 많이 팔아주죠.
롤 스킨은 잘 사면서 왜 굿즈는 안 사는 거야?
롤 스킨은 내가 봐서 효용이 있거든. 남자 입장에 롤 스킨은 상당히 효용이 있어. 그 롤 스킨을 끼고 있으면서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져요. 일단 자기 만족. 그리고 두 번째, 여성분들이 이해 못하시는 남자들이 스킨을, 롤 스킨을 사는 이유. 스킨을 한다고 공격력이 세져요? 방어력이 세져요? 마법저항력이 세져요? 아니에요. 근데 스킨을 왜 살까? 나 씨발 이만큼 자신 있다.
<laughs> 요게 목적이기 때문에 기선제압용이란 말이야. 나 이 챔피언에 이만큼 진심이다. 그리고 이제 그 로딩창에 내 프로필이 뜨면서 거기 스킨 낀 프로필이 뜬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다 기선제압하고 들어갈 수 있단 말이지. <laughs> 여러분들 아이돌 굿즈 사는 거랑 비슷해요. 남자들에게 내 주 챔피언이란 여러분들의 아이돌 최애랑 비슷해요. 이제 이해가 좀 되세요? 자 보세요 여러분들. 내 최애 굿즈 왜 사? 삶이 윤택해져요? 아니요. 근데 왜 사? 유대관계 때문에. 사실 여러분들 포카 왜 사? 포카 산다고 내 삶이 윤택해지지 않아. 하지만 포카를 왜 삽니까? 남자분들 여자분들 아이돌 팬분들 포카 사는 거 이해 안 되죠? 그냥 프린터기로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? 핸드폰으로 검색하면 사진 나오는데 왜 사? 왜겠어? 유대관계 때문에. <laughs> 그리고 보통 포카 사는 애들은 자랑하려고 사요. 나 우리 애 포카 샀다? 이거 봐봐. 이거 되게 희귀한 거야. 이러면서 뭔가 나는 이 사람을 좋아해라고 표현하기 위해서. 맞지? 잼민이들 그거 진짜 많이 하잖아. 왜냐면 잼민이들은 그거 되게 좋아하거든. 약간 예를 들어 이제 그런 거지. 내가 아이브 팬이야. 그러면은 이제 그런 거 되게 좋아해. 나 다이브야. <laughs> 나 다이브라서 포카도 샀어. 내가 다이브란 걸 증명하기 위한, 내가 장원영 팬이란 걸 증명하기 위한 수단.
여자애들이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 쓰고 앨범 포카 사는 거 이해 안 감.
얘기했잖아. 나 다이브야. <laughs> 내가 이만큼 얘를 좋아한다를 증명하기 위해서. 그러면 남자는 롤스킨? 내가 이만큼 다리우스를 잘해. <laughs> 나 이만큼 돈을 쓸 만큼 다리우스한테 진심이야.
초딩들은 러닝.
롤 스킨은 아이브 포토카드다. <laughs> 이해가 좀 되셨나요? 여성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 너네가 돈을 내면은 다음날 장원영 의상이 내가 원하는 대로 바뀌어. <laughs> 장원영 의상 한 열 개 있는 것 중에 내가 하나 골라서 입힐 수 있어. 사겠지? <laughs> 얼마 전에 내 친구 유튜버가 브이로그 왔는데 메일로, 유튜버도 그런 메일 진짜 많이 받아요. 이제 시비 거는 메일 진짜 많이 받는데 내 친구가 메일로 이제 시청자가 현피를 뜨자고 메일을 보낸 거야. 거기에 전화해서 갔어요. 걔도. 저였으면 애초에 그 자리에 안 나갔죠. 예. 무서워가지고 개쫄보라. <laughs> 아예 안 나가죠. 야 뭐 현피? 야 내가 나가고 현피 이길 수 있는 몇 명이나 되겠어. 나 못 이겨. 나는 뭐 잼민이 때부터 성인 된 지금까지 현피는 한 번도 떠본 적이 없어요. 솔직히 얘기하고 전화번호 까고 이제 욕 배틀을 한 두 번 정도 떠봤는데 <laughs> 중딩 때 중딩 때 현피는 한 번도 떠본 적 없기 때문에 이제 그쪽에서 먼저 전화번호 까더라고. 전화 걸었지. 별 이삼 삼으로 해가지고. <laughs> 어쩌다가 떴냐고요? 뭐 지금도 그렇고 그때도 그렇고 롤이죠 뭐. <laughs> 십 년째 현피 성사율 일 위, 욕배틀 성사율 일 위, 게임하다 모욕죄로 고소하는 순위 일 위. 롤이죠 롤. 모욕죄 고소가 가장 많은 게임. 남자들 한 번은 롤 롤하다 싸울 수, 그러니까 롤하다 안 싸운 사람은 없을 것 같아 내 생각엔. 없어. 롤 해본 남자면 안 싸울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이게 뭐 전화 걸고 욕배틀은 안 할 수도 있지. 채팅으로는 무조건 싸워. 한 번은 안 싸울 수가 없어 진짜. 왜냐면 진짜 세상엔 진짜 다양한 사람이 많구나를 느끼게 해준 게임이에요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까지 시간이 넘쳐나지? 어떻게 이렇게 시간 만수르지? 싶은 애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채팅에 꺼놓으면 되잖아요? 아니 봐봐, 채팅에 꺼놓으면 되는 거 알아. 우리도 아는데 궁금하잖아. 얘가 내 욕을 계속해하고 채팅에 꺼놨어. 근데 봐봐, 내가 어쩌다 실수를 하고 상대방한테 킬을 내줬어. 뭐가 올라올지 안 궁금해?
<laughs> 궁금하잖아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예를 들어 내가 엘리베이터 사용하는 방구를 푹 꼈어. 당연히 냄새 나겠지. 하지만 지레 찔려서 한번 해보잖아. 그런 느낌이야. <laughs> 그것도 그렇고 롤은 옛날엔 전체 채팅이 돼갖고 총 열 명이서 채팅을 나눌 수가 있었어요. 옛날에는 우리 팀 다섯 명, 상대 다섯 명. 봐봐요. 만약 둘이 싸워. 내가 채팅을 빼버려. 그러면 얘가 혼자 발언권을 가진 거잖아. 이 여덟 명이 내 적이 될 수가 있다. <laughs> 얘가 선동을 잘해가지고서는 이 여덟 명이 내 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부터 정치판이에요. 이때부터 게임 실력이 뭐가 안 중요해. 내가 우리 부모님을 지키기 위해서는 얘랑 정치에서 맞서서 이겨야 돼. 내가 당선돼야 된다고. <laughs> 그때부터 라인전이 중요한 게 아니야. 롤은 그런 게임입니다. 그만해! 이상형이 롤 안 한 남자라고? 왜? 아, 이해는 간다. 근데 여러분들 결혼하기 전에 롤 한 판 시켜봐야 돼요. <laughs> 롤만큼 진실한 게 없다니까? 결혼하기 전에 이제 그 동거 한번 해봐야 된단 말 있잖아. 약간 비슷한 말로다가 동거하기 전에 롤 만렙만 한번 찍게 해줘야 돼. 만렙 찍고 랭 한 열 판까지는 시켜봐야 돼. 배치고사까지는 시켜봐야 돼. <laughs> 그래야 찐 성격이 나와. 이 사람이 진짜 절정으로 화가 났을 때 어떤 행동을 하는지 롤 하면 알 수 있습니다. <laughs> 이 사람의 그 진짜 화났을 때 분노 대처 방법 롤 할 때 알 수 있어요. 롤 할 때 이제 극도로 스트레스를 받은 상황이 처해지기 때문에 롤 할 때 정말 개빡쳐 있지만은 어차피 게임이니까 결혼해야 돼. <laughs> 제 생각에 롤 하다가 진짜 화난 일이 있었고 아이씨 요까진 인정이야. <laughs> 요까진 결혼해도 돼. 자기가 혼자 삭혔잖아. 그런데 이제 롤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마우스 소리보다 키보드 소리가 많이 들리기 시작한다. 그럼 이제 무슨 내용 쓰는지 잘 봐야 된다고. <laughs> 남자의 최대 과격한 모습을 보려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롤을 시켜본다. 두 번째, 운전을 시켜본다. 어디서? 퇴근길 강남에서. <laughs> 존나 착한 애도 욕이 그냥 절로 나와요. 저 씨발 새끼가 저렇게 낀다고 이거를? <laughs> 뒤지고 싶나? 여자 버전은 뭐 있어? 여자 버전은? 여자는 이렇게 하면은 진짜 난폭한 성격 나온다. 숨겨둔 안에 내재된 폭력성이 나온다. 여자 버전은 뭐 있어요? 화장품 깨기? 아, 화장품 깨기는 좀 다르지. 그거는 이제 피씨방 실험이랑 뭐가 달라. 화장품 깨는 건 화 안 나는 사람이 어딨어 그거는. <laughs> 세 달 정도 밀가루 끊게.